안녕하세요. 오늘은 MB5 마사지 볼을 활용을 해서 엉덩이 근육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스쿼트나 런지 혹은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 누구에게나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공을 활용을 해서 엉덩이 근막이완 하는 방법을 저랑 함께 따라해 보실게요. 우리 병원 가면 주사 맞는 부위, 중둔근의 끝부분에다가 공을 대시고 시작을 해보실 텐데요. 처음에는 왼쪽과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수행을 해주시고요. 오른쪽 중둔근, 엉덩이에 주사 맞는 쪽 끝부분에 공을 대시고 앉아주세요. 뒤쪽에 손을 짚어주실 거고, 무릎은 우리 오른쪽 엉덩이에 댔으니까 오른쪽으로 체중을 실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너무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가만히 조금 통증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주셔도 좋고요. 움직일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움직여 보실 텐데, 주의할 점은 어깨가 이렇게 솟아서 올라오지 않도록 계속 손으로 밀어내주세요. 가슴이 떨어지지 않도록 밀어내주시고 허리가 굽지 않도록 기립근에 힘을 줘서 세워주세요. 손목이 힘드신 분들은 조금 쉬었다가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원을 그려줍니다. 계란 하나 정도 크기 정도로 원을 그려주시고요. 지나치게 큰 원을 그리지는 말아주세요. 천천히 5바퀴 정도 돌리면서 가장 아픈 데를 찾아서 멈춰주세요. 멈추셨으면은 천천히 이제 오른쪽 무릎을, 오른쪽 아래 공이 있으니까 오른쪽 무릎을 천천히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천천히. 포인트는 무릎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엉덩이 부분, 오른쪽 엉덩이에 있는 공 부분의 근육이 좌우로 왔다 갔다 이완된다고 생각하면서 움직여주세요. 셋, 넷, 호흡하시면서 다섯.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 주셨으면 이제는 다리를 들어서 앞으로 쭉 보냈다가 다시 들어오고, 둘, 5번 해볼게요. 셋, 다시 들어오고, 넷, 한 번 더. 이렇게 좌우, 위아래 방향으로 근육을 풀어보셨고요. 다시 한번 천천히 왔다 갔다 하시면서 가장 아픈 데 있는지 멈춰주시고 거기에서 다시 방금 하셨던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 꼭 하체 운동하기 전에 엉덩이를 풀고 스쿼트나 런지를 해보세요. 훨씬 더 중둔근과 대둔근의 자극이 달라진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제 또 다음 시간에 다른 부분의 근막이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